창밖을 스치는 바람 끝에 어느덧 시리고도 투명한 기운이 깊게 묻어나는 계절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자연의 섭리와 참으로 닮아 뜨겁게 타오르던 여름의 열정과 화려했던 가을의 빛깔을 지나 이제는 온 세상이 침묵 속에 본연의 자리를 되찾는 고요한 겨울의 한복판에 서 계시리라 짐작해봅니다. 오늘 평생을 맑고 향기롭게 살다 가신 우리 시대의 큰 스승 법정 스님의 지혜를 빌려 당신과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부디 편안한 마음으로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우리는 태어날 때 주먹을 꽉 쥐고 태어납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움켜쥐겠다는 듯이 말입니다. 그러나 세상을 떠날 때는 누구나 손을 펴고 갑니다. 평생을 애써 모은 그 어떤 것도 결국 내 것이 아님을, 그리고 가져갈 수 없음을 마지막 순간에야 비로소 깨닫기 때문이지요. 공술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는 이 오래된 말은 너무나 흔해서 오히려 그 무게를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법정 스님은 이 당연한 이치 속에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삶의 본질이 숨어 있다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당신은 지금 무엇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소유물 때문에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혹시 행복보다는 근심과 걱정이 더 크지는 않으십니까? 스님께서는 강원도 산골 오두막에서 홀로 지내시며 우리에게 무소유라는 화두를 던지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곤 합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스님의 가르침은 결코 빈털터리가 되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 가진 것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탐하기 때문이라는 통찰이지요. 스님의 유명한 일화 중 난초 이야기를 기억하시는지요? 스님께서 젊은 시절 귀한 난초 두 화분을 선물받아 정성껏 기르신 적이 있습니다. 잎이 마를까 노심초사하고 햇볕이 너무 강할까 혹은 바람이 찰까 전전긍긍하며 난초의 노예가 되어버린 자신을 발견하셨지요. 어느 날 잠시 외출했다가 문득 난초를 뜰에 내놓고 온 것이 생각나 허둥지둥 돌아오는 길에 스님은 큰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아, 내가 난초를 소유한 것이 아니라 난초가 나를 소유하고 있구나. 결국 스님은 그 난초를 친구에게 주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무소유의 자유를 느끼셨다고 고백하셨지요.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넓은 집, 고급 승용차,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사회적 지위, 통장의 잔고. 우리는 이것들을 얻기 위해 젊음을 바치고 건강을 해치며 달려왔습니다. 그것들이 우리에게 안락을 주는 것은 사실이나 동시에 우리는 그것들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마음의 평화를 희생해왔습니까? 잃어버릴까 두려워하고 남보다 적을까 시기하며 더 갖지 못해 안달하는 동안 정작 내 영혼은 시들어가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소유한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잠시 우리 곁에 머물다 가는 손님일 뿐이다. 그렇습니다. 내 몸조차도 잠시 빌려 입은 옷과 같은데 하물며 집과 재물이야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인생의 후반전에 접어든 지금이야말로 짐을 꾸리는 것이 아니라 짐을 풀어야 할 때입니다. 여행을 떠날 때 가방이 무거우면 여행길이 고달프듯 인생이라는 긴 여행이 종착역에 다다를수록 우리의 짐은 가벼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우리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 것일까요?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고 평생 모은 재산이 타인의 손으로 넘어가는 그 절대 고독의 순간 우리에게 남는 것은 진정무뿐일까요? 여기서 법정 스님의 지혜는 한 단계 더 깊어집니다. 스님은 육신은 사라져도 영혼의 그림자는 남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유일하게 챙겨갈 수 있는 단 하나의 짐이 있다고 하셨지요. 그것은 바로 업, 즉 우리가 평생을 통해 지어온 마음의 무늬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이것은 종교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온 삶이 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베풀었던 따뜻한 말 한마디, 욕심을 내려놓고 나누었던 작은 친절, 고통 속에서도 잃지 않았던 맑은 정신, 타인의 아픔에 공명하며 흘렸던 눈물, 이 모든 순간들이 모여 내 영혼의 향기를 만듭니다. 돈으로 산 물건은 가져갈 수 없지만 그 돈을 타인을 위해 썼을 때 생겨난 자비의 마음은 영혼의 각인되어 나와 함께 갑니다. 높은 지위는 가져갈 수 없지만 그 자리에서 행한 공정한 처신은 내 영혼의 격이 되어 남습니다. 스님은 이것을 맑고 향기로운 삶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죽음 앞에서 우리가 두려운 이유는 죽음 그 자체보다 살아온 날들이 부끄러움 때문일 것입니다. 너무 많이 가졌기에 잃을 것이 두려운 것이고 나누지 못했기에 남겨질 것들에 미련이 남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잘 산 인생은 떠나는 뒷모습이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스님께서 입적하시기 전 내 이름으로 번거로운 장례를 치르지 말라. 관도 짜지 말고 그저 입던 승복 그대로 다비해 달라고 유언하신 것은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철저하게 무소유를 실천함으로써 당신의 영혼을 가장 가볍고 자유롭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십 년, 이십 년 아니면 당장 내일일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깊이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비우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옷장을 열어 안 입는 옷을 나누고 서재를 정리하여 책을 기증하십시오. 연락처 목록을 보며 불필요한 인맥에 연연하기보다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에게 안부 전화를 거십시오. 마음속에 묵혀둔 미움과 원망이 있다면 그 또한 내 영혼을 짓누르는 가장 무거운 짐이니 용서라는 이름으로 내려놓으십시오. 스님은 산문집에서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삶은 소유물이 아니라 순간순간에 있습니다. 영원한 것은 없다. 모두가 한때일 뿐 그 한때를 최선을 다해 살되 그 무엇에도 얽매이지 말라. 오늘 우리가 마시는 차, 한 잔의 향기, 창가에 비치는 따스한 햇살, 사랑하는 이의 웃음소리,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유일한 보석입니다. 나이 들음을 서러워하지 마십시오. 나이 들음은 낡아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풋사과의 시큼함이 사라지고 붉게 익은 사과의 달콤함이 깊어지듯 우리의 영혼도 욕망의 거품이 빠진 자리에 지혜와 너러움이 채워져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아름다운 마무리입니다. 아름다운 마무리는 삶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예비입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가만히 가슴에 손을 얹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오늘 내 영혼이 가방에 무엇을 담았는가? 탐욕과 성냄의 돌덩이를 담았는가? 아니면 감사와 사랑의 깃털을 담았는가? 우리가 삶의 마지막 문지방을 넘을 때 등 뒤에 짊어진 배낭에서 꺼내 보일 수 있는 것이 오직 사랑했던 기억과 나누었던 마음뿐이기를 바랍니다. 법정 스님이 계셨던 송광사 불일암의 대나무 숲바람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그 청량한 바람이 당신의 지친 어깨를 어루만지고 무거운 마음의 짐을 씻어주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부디 당신의 남은 날들이 소유의 무게는 줄어들고 존재의 기쁨은 늘어나는 참으로 맑고 향기로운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